안녕하세요. 장한결 스튜디오의 장한결입니다. 오늘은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이 캐논 EOS R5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제가 작년 여름에 R5를 구매해서 유튜브에 영상도 몇 개 올리고 했지만 이 R5만 단독으로 리뷰를 한 적이 없습니다. 한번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자꾸 미뤄졌는데, 근데 이번에 캐논과 이렇게 인연이 돼서 EOS R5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소니 카메라가 주력입니다. R5는 와이프가 카메라를 안 쓸 때나 비오는 날, 출장, 여행 등등 이렇게 저는 막 굴릴 때 쓰곤 했는데, 카메라 바디와 렌즈 모두 방진방적이 탁월하고 그만큼 전체적으로 훌륭한 퀄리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믿고 사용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혀 이상이나 이슈 없었고요. 이렇게 반년 넘게 EOS R5를 사용하면서 느낀 장단점들 솔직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EOS R5 8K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소니 카메라 사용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미에 감동하면서 즐겨보는 해외 유튜버들 대부분은 캐논을 사용합니다.
아이러니하죠. 캐논의 색감은 뭔가 좀 몽환적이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는. 그러다가 작년 여름에 뭐 명분이 생겨서 이 EOS R5를 구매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카메라에는 몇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 근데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이 EOS R5를 사용함에 있어서 그런 이슈들이 문제되지는 않았습니다. 발열로 카메라가 꺼질 정도로 롱테이크를 찍을 일도 없었고, 애당초 R5의 구매 이유가 사진과 영상 모두 one body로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였지만, 그래도 사진의 비중이 조금은 더 높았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400만원 후반대에 구입할 수 있게 되면서 가격적인 면이나 기능적인 면 모두 꽤 많은 부분들이 흥미로워졌고, 이제는 R5가 가성비 카메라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Full frame body인 EOS R5는 마그네슘 합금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4500만 화소의 CMOS 이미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DIGIC X라는 프로세서의 고속 이미지 처리 능력으로 정확한 오토포커스 성능을 보여줍니다. 동영상 최대 8K RAW 30프레임, 4K 120프레임, FHD 120프레임까지 촬영 가능하고, 이는 또 ALL-I, DCI, UHD, HDR PQ 등과 같이 다양한 저장 방식을 지원해서 내 컴퓨터 사양이나 workflow 환경에 따라서 유연성 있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EOS R5 바디에 내장된 5축 IS 기능만으로도 안정적인 흔들림 보정이 가능한데, 여기에 렌즈에 있는 손떨림 보정 기능까지 추가가 되면 최대 8스톱, 8스톱의 손떨림 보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서는 짐벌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될 정도로 뛰어난 손떨림 보정 기능을 보여줍니다. 이 바디만 이렇게 손에 쥐고 B-roll이나 handheld 촬영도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점은 저 같은 소규모 제작자 입장에서 결과물적으로는 물론이고 심리적으로도 상당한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이 부분은 EOS R5의 굉장한 경쟁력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 외 3.2인치 swivel full touch 디스플레이나 기타 조작 관련 편의 기능들은 영상 뒤쪽에서 다시 이야기하기로 하고, 지금 계속 8K로 촬영 중인데 실내 난방이 이렇게 이 정도로 들어가고 있고, 이런 환경에 지금과 같은 촬영 정도는 문제없고 뭐 간단한 B-roll 정도는 발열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사실 8K를 쓸 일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8K가 있는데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8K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은 이 EOS R5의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8.2K oversampling된 4K 촬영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일반 4K보다 한 단계 높은 화질의 4K 결과물을 만들 수 있고, 이런 다양한 모드를 통해서 oversampling base가 달라지는데, 이는 컴퓨터나 각자의 작업 환경에 따라 탄력 있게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토포커스, 사진, 영상 모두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단 한 번도 문제된 적이 없어요. 오토포커스 테스트 영상은 이미 많이 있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고, 다음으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은 기능, IS 손떨방. 바디 내 손떨방이 5축, 렌즈 최대 3축, 합쳐서 최대 8축 손떨방이 가능합니다. 보통 밖에서 촬영을 하게 되면 handheld setup과 짐벌 운영 셋업, 이렇게 기본 카메라 두 대를 세팅하는데 연속되는 상황에서 일일이 풀었다 조였다 바꾸기가 애매한 경우도 있고, 야외에 들고 다니면서 촬영할 때나 그 밖에 다양한 상황에서 카메라와 렌즈 손떨방의 유무는 굉장한 이점으로 다가오는데, 이 캐논 R5와 RF 렌즈군들의 손떨방은 짐벌 필요성에 대한 부담을 상당히 줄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규모 제작자 입장에서 8축 손떨방 R5의 효율성은 생각 이상으로 좋고요. 지금 R5와 이 2470 f2.8 렌즈, 이 8축 손떨방 조합은 셀피 촬영은 물론이고 대부분의 상황에서 전천후로 사용 가능한 최고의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고화소 카메라가 주는 장점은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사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화소 바디에 35mm 단렌즈 하나면 135mm 이하는 필요 없다고 할 정도인데, 그만큼 자유롭게 색보정하고 확대하고 잘라내고 그럴 때 유리하다는 뜻이고, 그러한 면에서 새로운 CMOS 센서와 DIGIC X 프로세서가 더해진 이 EOS R5 바디의 RF 렌즈 조합은 한마디로 사진 촬영에는 명실상부 최고의 밸런스를 가진 카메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필름 느낌을 좋아해서 카메라 노이즈나 해상도나 크게 상관없는 쪽인데, 초고화소 라인을 좀 써보니까 아, 이래서 고화소 카메라를 쓰는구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영상 쪽으로 넘어와서 저는 소니 카메라가 주력이다 보니 그쪽에 많이 익숙해져서 처음 R5 구매하고 카메라 설정에서 헤매게 되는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C-Log와 C-Log3의 기본 ISO 값과 zebra 패턴 설정 수치였는데요. C-Log의 기본 ISO 값은 400이고 C-Log3의 기본 ISO 값은 800이죠. 근데 zebra 패턴 수치 같은 경우는 아무리 찾아봐도 basic한 가이드가 없더라고요. Dual zebra 설정까지 있어서 초반에 많이 버벅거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zebra보다 히스토그램에 많이 의지했었고, 그렇게 사용하면서 찾아간 zebra 설정 값이 여기 요렇게 이렇게. 이 설정값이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혹시나 제브라 패턴 설정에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께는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밝게 찍는 것보다는 살짝 어둡게 찍는 게 후보정할 때나 분위기 면에서 조금 더 낫더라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캐논 카메라의 색감을 좋아하는 이유는 전문적인 후보정을 하지 않아도 분위기 있는 색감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RGB 컬러의 균형만 잘 맞춰줘도 손색 없는 결과물을 만들어주고 후보정에서 쉽게 시간 절약할 수 있는 캐논 카메라 라는 키워드와 함께 입문자는 물론 전문가들까지 캐논 카메라를 선호하는 이유 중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 보정 면에서는 C-Log 3보다 그냥 C-Log가 좀 더 어울리는 선택지 같고, 마찬가지로 제브라 패턴 설정값은 이렇게 공유해 봅니다. 그 밖에 EOS R5를 사용하면서 좋았던 부분 몇 가지를 이야기해보면, 일단 먼저 swivel 액정. 캐논의 이 디스플레이 퀄리티는 정말 좋습니다. 3.2인치 swivel full touch 스크린은 화면도 상대적으로 크고 이 터치감이나 액정에서 보이는 디스플레이 퀄리티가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렇다고 상업 촬영 시에 외부 모니터가 필요 없진 않지만 제한적인 환경에서도 이 디스플레이만으로 제어 가능한 퀄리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상단에 터치스크린 락 버튼이 있어요. 다른 방해 요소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깨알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립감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무엇보다 이 셔터 버튼의 위치가 굉장히 감동스럽고 이렇게 쥐었을 때 엄지손가락에 바로 걸리는 이 미니 스틱, 사진 찍을 때 포커스 이동하면서 셔터 버튼 누르기 매우 편리하고 이 나머지 세 손가락의 그립감도 매우 안정적이라 촬영할 때 매우 좋습니다. 바디가 가벼운 편이 아님에도 이 정도의 안정감을 보여주는 건 아마 미러리스 카메라 군에서 R5가 가장 앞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차광막 이슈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출시되는 카메라는 소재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셔터막은 외부에서 렌즈 교환할 때 먼지 유입도 막아주고 카메라 내부 보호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메뉴에서 설정 제어가 가능하니까요. 본인에게 맞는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 미니 디스플레이 화면은 호불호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카메라랑은 다른 카메라 만지는 것 같고 처음엔 직관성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막상 사용해 보니까 그런 생각 안 들었습니다. 불도 들어와서 좋고 이 R5만의 차별화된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R5를 반년 넘게 사용하면서 무엇보다 펌웨어로 다양한 변화들이 있었어요. 그때마다 새로워진 기능들의 재미를 느끼면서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입니다. 작년 12월 업데이트 때는 헬멧이나 고글도 감지할 수 있도록 오토포커스 기능이 향상되었고, 아직 사용해보지는 않았지만 운전자와 이륜 또는 사륜 차량을 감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한 방진 방적. EOS R5 구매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던 방진 방적 기능, 방습이 아니고 방적. 제가 비 오는 날을 참 좋아하는데 부슬부슬 비가 내린다, 그럼 그때 기분이 좀 받는다, 그러면 운동복 입고 이 R5를 들고 나가서 별 걱정 없이 놀다 들어오고 합니다. 여행을 가거나 날씨 대비를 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R5와 RF 렌즈 조합은 매우 큰 신뢰감을 주고, 솔직히 모든 카메라와 렌즈에 이 방진방적 기술이 필수로 들어갔으면 좋겠지만 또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이 R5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장점이 큰 만큼 단점도 있습니다. 굉장히 큰 이슈가 되었던 발열, 펌웨어를 통해서 발열에 대한 성능 개선은 약간 있다고 합니다만 누구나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발열은 R5의 단점이죠. 위에서 이야기했지만 저는 장시간 촬영용보다는 여행이나 출장, 그러니까 사진과 영상 모두 하나의 바디로 해결하면 효율적인 환경에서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발열로 인한 불편함은 크게 없었지만, 근데 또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영상 촬영 시 발열 제한에서 벗어나는 한 가지 방법, 닌자 V를 이용해서 외부 레코딩을 하면 발열 제한에 상당 부분 자유롭습니다. 이미 테스트 결과물도 유튜브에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시는 것도 이 EOS R5 구매 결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단점은 미니 HDMI 단자. 아무리 많은 업데이트와 여러 이벤트로 혜자스러워졌다고는 하지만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을 가진 카메라라면 full size HDMI 단자를 넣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미니 HDMI 쓰다가 부러뜨린 적 많거든요. 이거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예비로 HDMI 한두 개씩 갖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 캐논 EOS R5 출시 이후 1년, 여러가지 의미로 정말 핫한 바디였는데 꾸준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최고의 미러리스 카메라 중 하나라는 건 확실하고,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이벤트를 통해 살짝 낮아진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다는 점 또한 이제는 가성비 카메라라고 불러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가성비는 숫자가 절대값이 아닌 성능 대비이기 때문에 추가 장비 없이 12비트 8K RAW 촬영이 가능한 미러리스 카메라는 이 R5밖에 없고, 사진 촬영에서는 말할 것도 없이 최고의 카메라라는 건 인정이고요.
그리고 최근 R5 후속 R5C 카메라에 대한 루머가 지금 이 리뷰 촬영을 하는 시점에 official이 됐는데 지금이 기회야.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저처럼 발열이 크게 상관없고 외장 레코더로 발열 제어하겠다, 8K 갖고 사진, 영상 모두 one body로 해결하겠다는 분들께는 400만원 후반대에 이 EOS R5를 list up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R5 하나만으로 사진과 영상 모두 최고의 결과물을 가져다주는 카메라, 관련 계통 종사자분들은 물론이고 사진이나 영상에 꽤 진지한 편인 깊이 있는 취미 활동가 분들, 특히 여행을 전문으로 하는 분들, 그리고 사진, 영상 모두 고퀄리티 결과물이 가능한 하이브리드 카메라를 선호하는 분들, quality 있는 영상을 만들고자 하는 유튜버들, 마지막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개인적인 일상을 멋지게 기록하고자 하는 분들께 이 EOS R5를 추천드리고 싶다는 말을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여러분의 흥미롭고 기다려지는 내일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초보자나 아니면 캐논 색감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캐논이 진짜 좋은 것 같아. 난 캐논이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그 캐논의 그 묘한 느낌이 있어. 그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 막 약간 영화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있어.
그 느낌이 나는 너무 좋아.